기쁜 부활의 아침 4월의 선린뉴스 시작합니다. 1919년 3월 1일 대한민국 만세 소리가 이 땅을 흔들었던 것처럼 2015년 3월 1일 선린교회를 가득 채웠습니다. 올해로 96주년을 맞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나라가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 가운데 쓰임받기를 소원하며 한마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미래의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선린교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3일에는 선린교회에서 군선교 사역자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군선교 사역자란 부대에서 병사들의 신앙을 돌보는 군목과 부대 인근의 지역교회 목회자들을 말합니다. 군선교 사역자들은 군이라는 낯선 환경에 처한 우리의 청년들이 건강한 군생활이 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 하나님을 만나는 청년들이 되도록 군선교 사역자들을 위해 후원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지난 7일 장로회 중부연회 연합회 이취임 예배가 있었습니다. 이날 제15대 회장으로 취임하는 이풍구 장로는 장로회의 변화와 스스로 낮은 자세로 헌신하겠다는 다짐과 선교 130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개안수술 사업을 위해 1,000만 원을 봉헌하였습니다. 아울러 지난 22일에는 선린교회에서 남성교회 부평서지방연회 이취임 예배가 있었습니다. 10대 회장으로 취임하는 신종백 장로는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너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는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인용하며 맡겨진 직무를 성실히 감당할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올해 1월 14일부터 시작된 시니어 클래스 주간 바리스타 교육이 8주 과정을 마쳤습니다. 부개동에 위치한 카페 외할머니에서 진행된 이번 교육에는 10명의 성도님들이 참석하여 커피 및 여러 음료를 만드는 방법을 배우고 익혔습니다. 배움을 통해 선교와 봉사의 귀한 도구로 사용되기를 기도합니다. 중고등부에서는 15일 다시 주님 앞에라는 주제로 돌고개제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강준아, 왜 이렇게 늦게 온 거야? 지각이라고. 알람 시계야, 부탁해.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6, 6, 6, 육개장. 자, 다 알았지? 야, 상준이 어딨어, 상준이? 모르는데요? 야, 전화를 해봐. PC방 가서. 얘는 왜? 야, 너 빨리빨리 안 다녀, 확, 씨.
학기 초에 바쁜 3월이었음에도 잘 준비된 축제였습니다. 특별히 사순절 기간 중에 진행되어진 축제로 시간과 정성으로 준비하는 과정에서 예수님의 희생에 동참하는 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 준비한 학생 그리고 교사 여러분께 격려와 박수를 보냅니다. 새봄을 맞이하여 교회의 시설을 점검하고 정비하는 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25일에는 긴 겨울잠을 자던 영주 수양관의 사과나무에 비료를 살포하였고 28일에는 많은 성도들이 교회 구석구석을 청소하여 교회의 묵은 때를 닦아냈습니다. 수고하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우리의 삶도 준비와 청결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20개월부터 4세까지의 유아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아기학교가 6기를 맞이하였습니다. 기존에 수고하신 선생님들과 새로이 청년이 된 선생님들이 함께 개강을 준비하며 28일 개강 예배를 갖게 되었습니다. 아기학교는 엄마와 아이의 친밀감을 길러주고 아이의 감성을 가꾸어주는 프로그램으로 10주간 진행됩니다. 예수님의 수난을 묵상하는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일주일간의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매일 새벽 5시 30분에 200여 명의 성도들이 교회로 모였고 각 성가대와 합창단, 선교회와 장로회의 특송이 이어졌으며 장로님들의
우리의 허물을 인하여
어제 우리가 성전 정화의 날을 우리가 함께 보냈고요.
기도와 담임 목사님과 감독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삶과 고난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뒤집어
우리를 위해서 고통당하신 예수님의 보혈을 마음 깊이 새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 마가복음 14장 3절에서 9절까지 읽었지만 10절과 11절의 말씀.
5일 오후 3시 아펜젤러 스크랜턴 선교 130주년 및 광복 70주년 기념예배. 8일 시니어 클래스 개강. 9일에서 10일 제74회 중부연회.
아무도 나를 바라보지 않네.
10일에서 14일 제7기 까띠뿐한 드림 프로젝트.
누구도 날 사랑하지 않네. 내 슬픔 따위 아무것도 아니네.
18일 황영조와 함께하는 사랑나눔 마라톤 대회. 19일 세례식, 유아세례, 입교식.
그때 나를 부르셨네. 나를 위해 오셨네.
26일 장로 취임식.
갈 길에 옷을 깔며 종려나무까지 흔들며 호산나.
이제 나는
이 기도는 1885년 4월 5일 부활절에 한국을 방문한 아펜젤러 선교사와 언더우드 선교사가 한국 땅을 밟은 감격과 한국 백성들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었습니다. 그 사랑의 발자국을 기억하며 그리스도의 부활을 땅끝까지 전하는 당신의 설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선린 영상팀이었습니다.
나에겐 아무 희망조차 없네. 자랑할 그 어떤 것도 없네. 누구도.